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숨김없이 이대로 like it.
피스 났다.
꽤 하는데. 다시 왔어.
B방 둘.
너무 잘한다. 지원탄 투척.
B쇼 됐다. B방 쓰나? B방 쓰나 다운.
어서와.
B 뛴 거 없다.
좋았어.
개구 낙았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개구. 개구 낙았다. 개구 낙았다. B롱 하나 더 있어. B롱 하나 더 있어 이거.
삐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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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쇼.
B쇼 이거 막아줘. 반대 막아줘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체크 쭉 밀어봐. 따야 된다 이거? 뭐야? 매점 쓰나? 매점 쓰나? 끝날 다운? 그리고 매점 쓰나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얘들아?
아 이거 다 사건이야. 체크도 사건이야 체크도. Revenge shot.
움차차 계속 사십오. 내가 피 사십오인데?
승리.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뭐가 뭐가 미안해. 난 안 미안해.
A 있고 A 있고 포 A 있고 포 A 절대 못 킨 거 몰라 이거? 절대 다운에 A 코스나 A 코스나에 야 이거 A 코스나 있다.
무슨 일이야? 알았어.
야 내가 입구 그냥 나가줄게.
아니 이거 설명해주라 그냥. 내리막 다운 해체해봐요. 어 나이스.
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. 얘들아 할 말 있어. 승아야. 승아야 오빠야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억울하니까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몰라 했어. 나이스.
형 반대로
아,
적배 피육십, 적배 피육십.
빨방. 빨방 피우지.
베란다 없다.
진짜
내리막 안 보이고.
안 한다.
야, 베란다 뺐었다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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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갈게.
삐조지 삐조지.
이거 설렁이 에롱 삐롱만 열어줘. 다 해줄게 내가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에로 그래. 내리막 내리막 베란다 빼고 쌌다. 아, 잠만, 씨발, 뭔 포기야, 이거.
나야 설렁 몰라 이러면. 설렁 몰라, 쌀방 몰라, 멘트
개구 조심. A 개구 좀 봐봐, 얘들아. 뭐야, 집디, 아.
우리 애기가 아무도 안 뜬다.
설렁 몰라.
근데 이거 A 다 라플인데, 얘네? B,
먹었어. 쌀방 먹었어. 뭐라고? A 뭐라고?
A 무조건 다 라플. 신발장 위에 있다. 야, 서럽게, 서럽게, 포지 잡아. 서럽게, 서럽게, 서럽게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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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여기 지금 A 거 많이 생기거든.
수류탄 투척. 팡 터져라.
반지하 온 거 없고. 나 그냥 대문이랑, 아, 반지하, 반지하, 반지하. 아, 뭐네대야.
반지야. 다운이에요.
B방 세대 피 삼십구.
야, B방 B방 필 B방 필
B방 둘.
B방 둘 B방
B방 둘인데 피 일에 피 육십. 이거 B 와줄래? B 와줄래? B 온다. B 들어온다.
지른다 B 지른다 지른다.
<clears throat>
나이스. 야야야, 왜 피 둘 가?
애쇼
템 붙어야 돼.
잠깐만, 왜 B 둘이야 이거?
에방 다운.
됐다. 애쇼
이거 에브대 사운드. 내리막 사운드.
애쇼
야, 에이스 내쇼 내쇼 내쇼.
에방 다운. 이거 하나 이식 봐주라. 내가 피슈. 응?
야, B 지른다 B 지른다. B 올 B 올 B 올 B 올 B 올 B
B B B B B B 피 칠십. B 한, B 둘 더, B 둘 더, B 둘 더.
삐들 삐들 삐들.
아, 우리 백업 개빨랐는데 너무 삐셔퍼.
B 많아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사우도 라플, 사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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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도.
세이브 안에 친추?
어, 친추, 세이브하면 친추.
더 들어가, 더 들어가.
피일이래, 피일이래.
목욕탕 들어갔다 이미. 형 오른쪽에서 한번 불킹 꽂아줘라. 박, 아 이거 우리 아.
야, 라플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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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이야.
아 스나 한 명 와줘. 와서 이거 오른쪽에서 불킹 한 번만 꽂아주라. B.
우리 스나 한 명만.
아. 아, 한 명은 외국인에다가 한 명은 보통을 안 하네. 아, 미치겠네. 아, 씨발. 응, 확인, 확인. 목욕탕 쓰나? 아, 씨발. 음, 에르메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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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 목욕탕! Please! Come on, baby!
수류탄 받으시고
음, 목욕탕!
애쇼 애쇼 다운이야. 애쇼 다운.
Breaking, please!
A A A 와봐 A 와봐.
Breaking, breaking, breaking!
A 뛰어 빡 좀
Oh, shit! 야, 씨발, 이거 맞아?
아, 이거 에롱 들어가면 되겠네.
목욕탕 쓰나?
어디야?
아, 목욕탕 쓰나, 목욕탕 쓰나.
나?
에롱이야 에롱.
와, 뭐야?
어디야? 어디, 어디?
적배라.
아, 하긴, 하긴.
적배, 완전 빼놨어.
그래. 적배라플에 깨벽에 하나 못 봤어.
뛰어나가는데?
어, 이러면은.
왜 살짝 해야겠다. 이러고 적배라플 아니
야, 얘가 A 설대 스나였던 다운.
적배라플에 깨벽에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왔다?
은비탄 투척. 사라지지 in the flash.
Revenge shot.
나이스.
나이스.
승리.
애쇼다레 다이나 맞은 거 없어. 그럼 이거 애쇼다레 뭐야, 센스는 아니야? 센스나 다운 셀라플. 셀라플 다운.
아, 야, 피방, 피방
아니, 아니, 우리 A 둘이야.
잘 내리마, 잘 내리마, 잘 내리마, 내리마, 내리마.
사십 다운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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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계단 다운.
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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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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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뒷길로 하게.
응. 먼저 해도 돼.
신발 됐다 형. 아 오빠 오빠 오빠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<clears throat>
내리막 또 와요.
따라오지 마.
아, 따라.
예전 다운.
수류탄 투척.
개무스 났다. 야, 삼각대 있다. 씨발, 뭐야 이거. 삼각대 한 대, 삼각대 한 대.
어이구 씨. 야, 일등
삐 잡박 다운. 잡박 다운.
하나 반피 하나.
포드위스나였어.
삐졌다.
좋다.
있다.
어쌤 밀어줘 형들.
야, 피클이야 얘들아. 피클이야 피클.
포데이스나였어.
나 뺄게.
앞을
잡을 거면 그냥 잡아. 근데 설할게. 안 잡았으면 좋겠어. 안 잡았으면 좋겠어. 어, 나이스.
대문 대문 대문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이 방스나.
샌드라 있는 거 몰라?
B롱 라플? B롱 라플 다운에 B스나? B스나?
나이스 나이스.
이거 아직 피셔 피셔.
B방스나? B방스나?
A 조심해. 아, 저.
와, B롱 작업스나.
센에 B롱. 라플이야 라플.
B방스나 다운.
열어도 되겠는데?
미션 성공.
나이스. 이거 쌍문 봐줘야겠다. 한번 다 듣게 이거. 얘네 폭이 많이 빠져서. 아, 한번 패스 좀 노릴게.
내가 상훈 놓쳐도 돼?
광장 열었다 라플.
형 놓쳐도 돼?
상방이 다운. 나 한번 뺏어볼게.
나 물방 하나 뺄게. 물방 잠깐 몰라. 물방 물방 기다려. 센스 필, 아 센스 피사 쓰고 아니.
그냥 이거 A clear 시켜야겠는데?
안 들었어 안 들었어.
A clear 시키고 A clear. 광장 뒤 시각게 그냥.
밑방 계단 내리막에 새끼다. 할때 신경박들. 때 신경박들.
나! 와, 오른쪽 있었네.
받으시고 복도 많이 받으세요.
물방 폭 맞은 거 없어.
야야야, 광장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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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장클. 세피 조심. 광장클.
땡나프 삐반이야.
야, 삼 부 한다. 삼 부 다운, 삼 부 다운. <laughs> 아, 귀여워요. 야, 이거 뭐 생계단 스나 아니야? 아니면 밑방 안에 있는 건데 이거? 클이야, 안 보여. 생클이야. 어디야?
아 뭐야, 물방 있고 물방 있고.
아, 여기 있었구나.
블루팀 승리.
아, 아니, 내, 아니, 내 시점에서는 안, 안, 안 보여.
한발 놓치면
야,
분명 폭 날라올 것 같지 않아? 나 무서운데?
<clears throat> 이상하게 센폭이 안 날라간다.
이거 광자포.
샘포, 어이구.
아이고. 센에서 센크포.
아, 샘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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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센 다운.
나이스.
불방 입고 다운. 아, 씨발! 불방.